안녕하세요. 예, 시월 이십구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제 뭐 미국 시장도 뭐 완만했고요. 어, 우리 시장도 뭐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어제 특징적인 현상이라고 한다면, 음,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제 실적을 발표했죠. 그저께 포스코퓨처엠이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고, 어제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실적을 발표했는데, 어, 예상보다 증권사, 사실 예상치라고 하는 것도 사실 좀 웃기고요. 증권사에서 예상했던 수치보다 훨씬, 음, 저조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급등하면서, 어, 이차전지 전체에, 어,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요소로 작용을 했는데요. 어제 사실 아침에 이제 개장하면서 이차전지 종목들은 최근에 뭐 지난주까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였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한 반작용이 나타나면서 포스코퓨처엠이 어제 개장하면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급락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 시황폴드에도 올려드렸는데 흔들릴 필요 전혀 없다. 오히려 저가 새로운 매수의 기회가 또 제공되고 있다라고 올려드렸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실적을 발표하고, 어, 어닝 쇼크죠. 소, 소, 어, 쉽게, 쉽게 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급등을 했고, 어제 외국인들이 삼성 에스디아이 주식을 코스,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많이 샀습니다. 볼까요? 어제 삼성 에스디아이를 외국인들이 예, 삼십칠만 오천 주, 순매수 일 등에 해당되는, 예, 강한 어떤 공격적으로 샀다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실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발표한 어제 실적을 보면, 예, 이거는 이 분기까지 재무제표인데요. 이 분기까지 재무제표인데 보면 어제 발표된, 음, 이 분기에 삼조 천억, 삼 분기 매출액이 삼조 오백십삼억, 예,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난, 지난해 삼 분기 매출액이 삼조 구천억이죠. 삼조 구천억에 비해서 빠져나가는 게 삼조 구천억이고 들어오는 게 삼조니까 약 구천억 정도의, 어, 매출이 감소했다. 그러면 연간 환산으로 바라본 매출은 십사조였는데 이 분기까지 반영해서 삼 분기가 되게 되면 십삼조 삼천억으로, 어, 줄어들게 되죠. 십삼조 천억. 예, 그리고 영업이익이 지난해, 어, 올 이 분기까지 사 분기 합계의 영업이익 적자가 일조 천억인데 삼 분기 영업이익 적자가 오천억이 넘었었어요. 그래서 누적해서 보면 연간 환산으로 보면 일조 육천억 정도의 영업 적자가 발생하는 상황인데, 이거를 그림으로 한번 보면, 예, 삼성 에스디아이를 분기로 보면, 예, 좀 짧게 볼까요? 짧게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음, 삼 분기를 정점으로 매출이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가 올해 들어서 작년 사 분기부터 매출이 이제 유지가 되는 수준이었는데 올 삼 분기에 매출액이 감소했죠. 그럼 연간 환산으로 볼 때 매출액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이십오 조입니다. 어제 기준으로. 근데 지난, 어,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될 때만 하더라도 시가총액 기준이, 어, 십삼 조였어요. 십삼 조 구천억, 그 십사 조죠. 지금 현재 한때 시가총액이, 예, 오십 조를 넘어서던 상태에서, 어, 삼분의 일 토막까지 줄어들었다가 지금 회복하고 있는데, 어, 왜 상승했을까? 실적이 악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왜 상승했을까? 보통 실적이 나쁘면 주가 폭락하잖아요. 음, 상식적으로. 그리고 우리 여의도에 있는 분들, 그리고 시장에 있는 많은 분들이 분기 실적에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하잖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분기 실적 그, 그렇게 해서 중요하지 않다. 어떤 형태로 변화된가, 변화되는 어떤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어, 연간으로 환산해서 분기 실적을 단순히 분기로만 보는 게 아니라 연간으로 환산해서 실적 추이를 한번 비교해 보는데요. 지금 현재 보면, 어, 지난, 지난해 삼 분기가 삼조 구천억이었고 지난해 사 분기가 삼조 칠천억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제 삼 분기에 매출이 삼조대로 떨어졌다. 그러면, 어, 삼조대 근접한 게 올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니까 일 분기부터니까 올 사 분기에도 삼성 에스디아이의 매출이 삼조대 수준의 삼 분기 정도의 매출액을 유지한다고 가정하면 올 사 분기 실적까지는 개판이 되는 거죠. 그럼 언제부터 돌릴 수 있느냐 하면 내년 일 분기부터 돌릴 수 있으니까, 어, 그 내, 빠져나가는 게 올 일 분기부터 매출액이 정체되어 있으니까 내년 일 분기가 되면 이익이, 그 이익이 아니죠. 실적이 개선, 방향이 전환되는 형태로 발전할 수 있다. 근데 어제 이제 분기 실적은 개판이었지만 삼성 에스디아이가 발표한 게, 어, 이에스에스 부분이 굉장히 좋다. 전망이 좋고, 어, 지금 일각에서는 뭐 최근에 나온 뉴스들 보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현재가 이에스에스 시장의 정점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삼성 에스디아이 측에서 컨퍼런스 콜을 통해 발표한 내용은 이천삼십 년까지 이에스에스 시장의 수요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한다. 현재 공급이 수요 부분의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에스에스 시장에서의 성장, 확장, 확장이 굉장히 크게 확대될 것이다. 자, 이 얘기는 부진한 실적을 발표했고 앞으로 이렇게 기대된다라고 이제 두 개를 발표한 거죠. 그죠? 근데 시장은 무엇을 봤나요? 시장은 항상 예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은 늘 호재와 악재가 공존하고 있는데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장이, 시장 참여자들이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어제는 부진한 실적, 저조한 실적과 기대되는 앞으로의 향방 두 개를 보였거든요. 만약 주가가 높은 수준에 있었다. 주가가 막 고공행진을, 지금 조선주나 방산주들처럼 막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저런 실적을 발표했다. 그러면 암만 좋은 전망을 발표해도 그냥 주가는 개차반나요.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주가가 이미 떨어질 만큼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죠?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실적을 발표했는데 그 실적은 뭐 이미 알고 있던 거야. 이미 그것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빠졌잖아. 여기서 조금 더 나빠져 본들 뭐 큰 차이 있겠어. 그런데 앞으로, 아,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가 되네 라고 하는 부분들이 주식시장에 반영이 됐는데 왜 반영이 됐을까? 갑자기. 예? 왜 반영이 됐을까? 최근에 주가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속적으로 하락하던 주가가 최근에 방향을 전환했거든요. 방향을 선회하니까 이 방향을 선회하는 부분에 대한 당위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설명은 앞으로 이에스 시장이 확장되면서 어, 주가가 이게 올라오고 있는 거구나 라고 시장이 이제 봐주는 거죠. 그러니까 나쁜 건 안 보고 좋은 것만, 좋은 쪽을 바라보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좀 다른 관점에서 한번 보면 지난 예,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부터 현재, 어, 지금까지입니다. 현재까지 봤더니 코스피 지수는 예, 오십일 퍼센트 올랐어요. 그리고 삼성전자를 비롯한 대형 아이티가 삼십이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은행주가 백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증권주도 백육 퍼센트, 지주회사가 구십사 퍼센트. 뭐 증권주와 지주회사는 시-, 강세, 강세 시장을 알려주는 시그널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사월 달에 말씀을 드렸고 저희는 들어가서 매매를 했었고, 그리고 조선주가 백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방산이 포함되어 있는, 음, 기계가 칠십칠 퍼센트, 그리고 원전 전력설비 종목이 에너지 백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사십 퍼센트, 어, 화장품도 삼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고, 근데 이차전지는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지난 이 년간 봤더니 이천이십사 년부터 예. 여기 보면 굉장히 뒤처져 있죠. 자, 코스피 지수를 시장과 비교해 봤더니 이제 와서 고개를 살짝 들고 있는 중이에요. 이제 와서. 여러분들이 최근에 단기적으로 이차전지가 좀 올라오니까 부담스럽게 느껴지지만 좀 긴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고개를 살짝 드는 거예요. 고개를 들 때 어떻게 된다? 고개 들 때는 그냥 대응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에 반해서 삼성전자가 포진되어 있는 반도체도 역시나 부진했었습니다. 부진했는데 어, 이차전지보다 선제적으로 먼저 올랐죠. 제가 그래서 이 개월 정도의 시차를 두고 있다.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한 이 차, 이 개월 정도의 시차를 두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선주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조선주하고는 게임이 안 되죠.
기계는 에너지, 저기 방산주들 게임이 안 돼요. 예, 원전, 전력설비 게임이 안 돼요. 이차전지와 비교해보면 이렇게 큰 갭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건 이 년이고 일 년, 최근 일 년을 놓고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일 년을 놓고 봐도, 어, 코스피 지수가 육십팔 퍼센트 올랐고요. 삼성전자를 포진한 대형 아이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칠십 퍼센트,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이 칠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증권주가 팔십구 퍼센트, 지주회사가 구십이 퍼센트, 조선주가 백육 퍼센트, 기계 방산이 육십오 퍼센트, 어, 에너지, 전력설비, 원전 등이 팔십오 퍼센트 올랐고요. 바이오는 삼십팔 퍼센트 올랐는데 이차전지는 삼십팔 퍼센트. 이제 다른 거에 비해서 시장보다 월등히 열위한 상태에 놓여 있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지수를 봤더니 코스닥이 코스피에 비해서 아직 많이 부족하죠. 근데 지금부터 좀 달라지는 양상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코스, 코스닥의 회복이, 코스닥이 코스피와의 괴리를 줄여나가는 어떤 시기가 지금부터 도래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중추적인 역할을 뭐가 하느냐, 이차전지와 바이오가 해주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계속 바이오하고 이차전지가 제일 부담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이. 자, 그런데 어, 지금 올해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이죠. 여기서 조선주, 철강주들 여전히 좋은 상태에, 아, 철강주는 아니죠. 에너지 여전히 좋은 상태에 있는데, 어, 지수랑 빼고 봤더니 이차전지가 그 갭을 그동안 굉장히 확대되었던 그 괴리를 줄여나가는, 갭을 줄여나가는 양상들이 펼쳐지고 있다. 반도체가 먼저 줄여나갔고, 반도체가 먼저 줄여나갔죠. 실질적으로 반도체가 줄여나갔고, 여기도 갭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던 거잖아요. 조선주하고 반도체가 갭이 많이 발생했는데 최근에 그 갭을 줄여나갔죠. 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오도 지금 이제 줄여나가려고 하고 있고, 이차전지는 지금 와서 뒤늦게, 가장 늦게 줄여나가는데, 여기서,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그동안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나요? 자, 지금 시장이 막 완전히 죽을 쓰고 있는 상태. 어, 계속해서 막 지난해처럼 막 해외 시장 올라가는데 우리 시장 안 되고 이런 상태에서 이차전지가 고개를 들어요. 고개를 들면 사람들이 우와 고개 들었구나 이제 시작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거예요. 천만의 말씀. 원래 두들기 패기 바쁘죠. 근데 지금 그동안 사월달 이후로부터 지수가 육십팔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시장은 연일 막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조선주, 철강주, 저, 조선주, 방산, 원전 막 올랐죠. 두산에너빌리티 올라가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죠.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되나요? 종목들이 움직일 때 움직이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죠. 처음에는 올랐다가 마-, 맞아주고 또 쉬어가다가 다시 회복하는 과정에서 잠시 주춤했다가 또 치고 가고 치고 가면 또 맞아주고 이런 일련의 정상적인 패턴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오는데 이 과정들이 쭉 진행되다 보니까 지금부터 이제 나타나는 종목들의 움직임들은 어떻습니까? 생략하는 부분이 많아요. 쭉 붙었다가 쭉 붙었다 쉬어가고 뭐 적절하게 다져가고 하는 게 아니라 쭉 붙었다가 한번 밀렸다 되감아 버리고 이 속도가 빨라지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시장이 상승하는 것에 대한 학습 효과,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 시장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 기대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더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움직이는 종목들의 움직이는 속도는 더 빨라지죠. 훨씬 더 짧, 짧아지고 확대되고 그 시기에 뭐가 딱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차전지가 절묘한 타이밍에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그동안 이들 종목들은 어떻습니까? 매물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었죠. 그래서 누군가가 톡 건드려주기만 해도, 예, 노래도 있잖아요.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만, 터질 것만 같은 시기에 이차전지를 딱 건드려줬는데 빵 터져버렸죠. 실적이 나쁜 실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좋아질 거야 라고 하는 부분의 이유가 그동안 시장이 상승했고 얘네들을 그동안 빠져왔었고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하고 매물은 없는 상태. 그래서 움직일 수 있는 요소 포인트를 탁 건드려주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빵 터져버리는 거죠. 근데 이 빵 터져버린 이 영역에서 개인들은 와 이제 시작이구나 하고 덤벼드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대체적으로는 이미 고생고생 해왔잖아요. 고생고생 해오다가 두 번 다시 이제 꼬라지도 보기 싫다. 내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사야지, 한화 시스템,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 이런 거 사야지, 지금 저거 지금 보고 있을 때냐고 하면서 정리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은근히 상당히 많습니다. 일상생활 속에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분들. 삼성전자 막 떠들잖아요. 사람들이 옛날에 뭐, 뭐 오만 전자 뭐 이딴 소리 하다가 이제 십만 전자 됐다고 이제 뭐 어디 뭐 식당 가보세요. 뭐 조금 시끌시끌한 데 가면 뭐 십만 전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는데 에코프로 들고 있는 분들. 에코프로 들고 있다가 얘기를 안 하죠. 왜? 쪽팔리니까. 창피하니까. 얼마나 그동안 뭐 주, 주, 주가 주주, 주구장창 작살났나요? 쪽팔리니까 말을 안 해요. 아예 안 들고 있는 것처럼. 근데 지금 주변에 들려오는 얘기들은 뭐 다른 쪽이 워낙 좋으니까 빨리 이번 기회에 잘 팔아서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거든요. 그 생각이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된다? 더 접근해야 된다. 왜? 이제 시세가 형성되는 속도가 더 빨라졌거든요. 빨라지는 이유가 뭘까요? 빨라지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돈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말씀드렸지만 고객 예탁금이 지금 현재 팔십일 조를 넘었었습니다. 팔십일 조. 팔십일 조를 넘었었고, <laughs> 예. 주식형 수익증권 잔고, 예. 지금 얼마인가요? 백팔십팔 조입니다. 백팔십팔 조. 펀드에 돈이 백팔십팔 조가 있고 고객의 주식, 직접적으로 주식 살 수 있는 돈이 팔십일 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들이 넘쳐나는 세상으로 도래한 거죠. 이 돈들이 시장에서 어떻게 됩니까? 호시탐탐 뭔가를 사기 위해서 노리는 거죠. 그러면 뭘 사야 될까요? 어제 장중에 아침에 이차전지 빠진 건 왜 빠졌을까요? 왜 빠졌을까요? 좀 올라왔다고, 부담스럽다고. 그거 조금 올라온 게 부담스러워서 하루라도 빨리 이익을 실현하거나 손실을 줄이거나 그런 목적들이 있는 거죠. 그, 그런 행동들을 하게끔 누가 만들어요? 개인들이 그런 행동을 하게끔 누가 만들어요? 기관 외국인들이 만드는 거지. 지금 최근에 계속 공매도 잔고가 제일 많은 게 이차전지 종목이고, 그래서 걔네들 아웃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웃될 상황에 놓이기 전에 아웃될 상황에서 더 악을 쓰는 거죠. 더 공, 더 공매도를 해서 더 주가를 억누르게 되면 누가 따라와요? 개인들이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어제 오전에도 시작하자마자 이차전지 쭉 빠질 때 코스, 포스코 퓨처엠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빠지잖아요. 그때 엘엔에프도 플러스 시작했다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나오는데 그냥 돌려버리죠. 돌려버릴 때 그냥 뭐 쉽게 돌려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차전지 종목들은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그 월요일에 올려드렸던 이 주요 종목들 가격들이잖아요. 일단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현재 어제가 얼마 끝났나요? 볼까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오십일만 원으로 끝났어요. 살 수 있는 가격이 오십일만 오천 원까지도 편안하다. 편안한 가격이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십구만 칠천 원이 편안한 가격인데 어제 삼십일만 이천 원 어제 급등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종목들 대체적으로 다 좋은 가격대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에스가 활성화되고, 이에스에스가, 이에스에스는 어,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배터리의 완성도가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자동차는 사람 생명과 이게 도로를 다니면서 사람 생명과 직결되니까 뭐 여러 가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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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테일해야 되겠죠. 근데 이에스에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밀도는 아마 전기 자동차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어, 완화되지 않을까요? 근데 중간에 이렇게 화재가 발생하면 안 되잖아요. 화재가 발생하면 안 되니까 최근에 이차전지 종목 중에서 저희 매매폴더에도 매매를 했었던 종목인데, 예, 수익을 내고 정리를 했었지만 뭐가 제일 화끈하게 움직이느냐, 이에스에스와 관련해서 한중 엔씨에스입니다. 이에스에스 배터리의 냉각, 과열되지 않고, 과열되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 부분을 제어해 주는 게 우리 시장에서는 한중 엔씨에스죠. 그래서 이게 얘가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리고 얘, 얘의 움직임도 계속 좋아질 거고요. 그리고 뭐가 많이 들어가냐면 배터리 자체가 삼원계 뭐 고급 배터리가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요. 엘에프피가 들어가는 거고. 그 가장 많이 소요될 수 있는 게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거는 뭐 저보다 더 잘하실 거니까 양극재, 양극재를 만드는 전구체, 전구체 업체가 어디 있나요? 전구체 업체는 에코프로머티, 예. 에코프로머티와 그 다음 뭐가 있죠? 에코앤드림. 에코앤드림은 어, 에코프로 계열사는 아닙니다. 예, 에코프로머티 아직도 이제 시작 단계에 불과하죠. 여기 지금 개인들이 엄청나게 갖고 있잖아요. 신용으로. 얘가 주가가 올라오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올라오면 쭉 반납하죠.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개인들이 주가가 움직이지 않을 때 이빠이 들고 있다가 주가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다 정리하죠. 뭐 이런 종목들은 뭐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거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움직이지 않을 때 막 엄청나게 들고 있다가 지금 안 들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laughs> 대표적으로 또 현대, 예전에 저희가 한 사 년 전에 제가 매매 많이, 우리가 이것만 갖고 있어도 인생 논하는 거였는데, 그죠? 이때 다 갖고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개인들 어떻습니까? 신용 이빠이 들고 있다가 주가가 올라갈 때 없어요. 그럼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거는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신용 이빠이 들고 있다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이런 거 어떨까요? 주가가 지금 개인들이 들고 있잖아요. 안 팔면 되는데 이제 올라가면 다 팔아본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팔고 나서 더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전구, 역시 전구체하는 에코앤드림. 얘도 움직임이 상당히 지금 탄력적이죠. 얘도 이제 여기서 한 단계 더 올라가면 그냥 정리를 해버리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차전지 종목들 여러분들이 많이도 가지고 계신 것 같고 물려서 팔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예전에는 주가가 하락하는 초, 초기 영역에서는 여러분들 물타기 엄청나게 하셨을 거예요. 물타기 엄청나게 하다가 돈 떨어지고 뭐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는 그리고 더 빠지고 더 빠지고 더 빠지고 더 빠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좀 올라왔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막 물타기 하던 그 단가보다도 아직 정말 싸요. 그죠? <laughs> 여러분들이 물타기 정말 열나게 물타기 하던 그 가격보다, 그리고 막 에코프로가 어떻게 되니 막 앞으로 시장이 어떠니 이런 미래, 장밋빛 미래를 그리면서 여러분들 물타기 하던 그 가격보다 지금이 엄청나게 낮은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체감상으로 느끼는 가격은 어떻습니까? 싸 보이나요? 비싸 보이기 시작할걸요. 왜? 최저가를 받거든.
제일 싼 가격을 봤거든. 그 제일 싼 가격을 보고 나니까 지금 가격이 어떻습니까? 부담스럽고 비싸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비싸 보이기 시작하면 뭐, 뭐 해요? 팔지 뭐. <laughs> 왜 비싸 보이는데 팔아야지. 그러니까 팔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비싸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옛날에만 광, 열광해서 물타기 하던 그 가격보다도 정말 싼 가격이다. 그 지금 단기적으로 좀 올랐다고 팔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제 <laughs> 포스코퓨처엠 볼까요? 포스코퓨처엠 장중, 장중으로 볼까요? 예. 어제, 어제 어땠냐? 개장하면서, 예. 좀 최근에 좀 올랐다고. 최근에 좀 올랐다고 어제 아침에 개장하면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빠져버리죠. 왜 팔아요? 왜 빠져요? 왜 빠져? 오른 게 부담되거든, 최근에. 최근에 많이 올랐거든요. 최근에 많이 올랐다고. 저희 매매폴더에 포스코퓨처엠 들어간 거 지금 현재 일 회차 들어간 수익률이 백삼십 퍼센트 나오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때 제일 쌀 때 들어갔거든. 제일 쌀 때 들어가서 매매폴더에 얼마나 올려드렸습니까? 우리가 들어간 이차전지 종목들의 가격이 제일 싼 가격이다. 두 번 다시 보기 힘든 가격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올랐으니까 어떻게 된다? 부담스럽지 뭐. 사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매도에 집중하게 되고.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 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보여줬잖아요. 어디로 갈 것인지. 길을 보여준 거라고. 삼성 에스디아이 올라서 와 좋네 이게 아니라 어디로 갈 것인가의 길을 명확하게 보여준 상황이니까, 물론 단기적으로 주가 또 올라가면 또 빠지고 올라가면 빠지고 계속 하죠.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차전지가 여기서 바로 빠바박 치고 간다? 아니다. 올라가면 또 더 맞고 올라가면 또 더 맞고 올라가면 또 더 맞는다. 그런 과정들이 계속해서 진행되다가 그 최대한 내가 어느 정도 물량들을 좀 확보한 후에 치고 가야죠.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게 어제 이차전지는 아니지만 이차전지에 있는 수소전지하는 두산퓨어셀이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두산퓨어셀이 최근에 저희가 이것도 매매폴더에 제일 먼저 들어갔잖아요. 이만 원 안 되는 가격대 들어갔다가 수익 내고 나왔죠. 수익 내고 나오고 시세의 탄력이 좀 저하돼서 수-, 나왔는데 얘가 굉장히 차분하게 전개되거든요. 어제는 상한가 들어갔지만 이런 형태로 발전해야 된다, 시세가. 여기서 뭐 여러분들이 사자마자 급등 빡 하면 그걸로 끝나요. 그러니까 사고 밀리고 사고 밀리고 올라가는 척하다가 밀리고 밀리고, 이게 길게 봐서 그렇지 짧게만 보면 예, 얼마나 고비들이 많아요. 올라가는 척하다 밀리고 올라가는 척하다 밀리고 이런 형태로 발전한 후에 시세가 쭉 붙어줘야 됩니다. 이런 과정들을 거치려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소요돼야 되는 거지. 그 시간을 극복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면 이차전지는 지금 너무 싸다. 지금도 싸다. 지금도 싸다. 사야 될 종목이 뭐 너무나 많지만 그렇다고 다 살 수는 없으니까 알려드렸던 것처럼 몇 종목 내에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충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흔들리더라도 네가 흔들리지 나는 안 흔들린다 이런 생각 가지십시오. 모니터에서 숫자가 보이잖아요. 스마트폰에 숫자가 보이잖아요. 그 숫자를 보고 막 겁을 내. 내가 쪼는 게 아니라 그래 네가 쫄아라. 나는 뭐 관계없다. 나는 뭐 네가 흔들든 말든 난 괜찮아. 그런 생각 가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결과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오늘 이번 주 오늘 내일 모레까지 어, 매매폴더 입장하시면 한 달 더 드립니다. 다음 달부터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방송할 때 맨날 뭐 구독, 좋아요 이런 거 뭐 말씀 안 드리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꾸준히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더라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어, 그래서 안, 안 눌러주시는, 좀 눌러라. 예. 수고하십시오.